막 그, 어, 옆에 터진다. 억수로 예쁜 거만 다 들고 왔다.
야, 아, 예.
애기 옷이거든.
이거 이거 잘 들고 가라. 이거 터진다.
애기들 거, 애기들 거.
야, 터진다.
공주들 거하고 막 이쁜 공주들 거 막 그거만 한 보따리 갖고 왔는데, 어, 터진다.
야, 이거 잘 들고 가라. 아, 에, 안 와, 안 와, 안 와.
어, 왜?
아, 잘, 야, 흘리지 말고, 오, 너.
어, 예쁜 거라 다. 몰빵 바지하고 막 이런 거만 다 들고 왔거든.
저리 가, 저리 차.
알았어, 알았어. 에이? 뭘 자꾸 오라고 해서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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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뭐. 빨리 뭐, 빨리 뭐. 자, 빨리 뭐. 난 간다. 어. 다음 달에 올게, 다음 달에.
근데 오늘 나, 나와신다.
이래 와가 또 전해주고 금방 갚이네.
아, 나는 안에 들어가도 되는데 안 들어가지, 잘. 애기들이 좀 멋쩍어 하기 때문에 안 들어가지.
음.
멋쩍어 하기 때문에 안 들어가지.
그 양손 뭐라 얘 그.
예, 이거 뭐 선물도 한 개 이래 줍니다.
그것도 주면 또 있잖아. 또 들어가 가갖고 또 나 다른 사람 나눠주기 바쁘대.
아가, 아들, 화이팅!
화이팅.
씨발. 다음 달에 올게.
예.
다음 달에 통닭 가지고 올게. 알지? 화이팅해!
예.
알았지? 인물도 얼마나 참아노. 야야, 그 옛날에 춤추고 했더나 안 했더나. 아이고, 내 그게 그래, 야야.
성모, 성모.
아이고, 성모. 그 있잖아, 와 춤추고 이랬는 거.
성모 좀 갔어요, 저. 네. 네, 당연히.
잘 있어야.
당연히 시설 갔어요, 저 외관에.
아, 외관 갔구나.
외관 쪽에. 예. 잘했어요, 잘 하고.
간다, 이모 간다.
네, 고생하십시오. 네.
화이팅하고. 어.
감사합니다.
에이!
예.
끝! 들어가. 통닭 뭐.